음, 키이스트 같은 경우는 잘 간수하세요. 음, 거의 이제 왔습니다. 준비가 다 됐어요. 준비가 다 된 거고요. 어, 저는 내일 형님들하고 단기 승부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음, 종목을 하나 좀 준비를 했고요. 음, 오늘은 아니고 내일자에서 내일 뭐 점심때부터 시작해서 종가까지 어, 매매를 좀 진행해 볼 생각인데요. 그 역시도 bts 관련 종목입니다. 디피씨인데요. 어, 디피씨는 내일 제가 원하는 그림대로 진행이 되면 어, 굉장히 세게 매매를 해볼 겁니다. 어, 단타지만 한번 단기 승부를 보는 그런 자리로 판단이 됩니다. 내일이 중요하고, 어, 내일이 이렇게 올려서서 앞으로 버텨주는 모습이 하루만 더 나오면 내일 모레 팔천 원짜리가 뚫어내면서 강하게 한번 시도가 들어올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럼 이런 종목이 더 간다고 하면 제가 이 종목을 승부를 보겠다고 하는데, 그러면 키이스트 안 가겠습니까? 가죠. 음, 그렇게 하시면 되고, 음. 그래서 오늘 키이스트, 그리고 제가 관심 있게 보고 있는 게 디피씨. 디피씨도 뭐 그냥 죽일 거라고 보지 않기 때문에, 어, 오늘 하루 종일 이제 지켜보고 있는 건데요. 오전 내내 뭐 흐름 좀 봤고, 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좀 비싸게 살 거다. 비싸게 산다는 말은 흐름을 확실하게 확인하고 매수하겠다는 의미입니다. 칠천오백 원대 왔다 갔다 소화하고, 뭐 이따가 뭐 칠천육백 원대 뭐 이렇게 올라와서 안착하고, 뭐 그런 그림들을 하나씩 밟아가면서 매매 전략을 드릴 생각이에요. 그런 그림들까지 다 생각하면서, 어, 타이밍을 보고 있는 겁니다. 아마 이렇게 하겠죠. 어, 이렇게 해서 이평각대로 올려놓고 살짝 죽였어요, 지금. 그죠? 어느 시점에 다시 살려나오려고 할 겁니다. 이렇게 올려놓고 이렇게 소화한 다음에 다시 살아나려고 하는 그 포인트에서 매수를 시작할 거예요. 오늘 오후장이 될 건데요. 점심시간부터 오후장 종가까지, 어, 수량을 계속 늘릴 수 있습니다. 제가 이 종목은 오늘과 내일까지 쉴 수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그 구간에서 매매는 잘하면 됩니다. 급격하게 무너지지만 않으면 돼. 근데 급격하게 무너질 거라고 보지 않아요. 어차피 bts 나올 일정이 남아있기 때문에 다음 주 금요일까지도 있고, 지금 들리는 얘기로는 거의 역대급이라고 합니다. 어떻게 될지 몰라요. 빌보드 일 위 찍을 수도 있습니다. 자, 힘들 디피씨요. 어, 디피씨를 슬슬 시작하세요. 슬슬 시작하시는데 어떻게 할 거냐면 잘 듣고 매매하세요. 어, 어떻게 할 거냐면 오늘 장중에 계속 틈틈이 계속 매수하시고요. 계속 매수해 나가시고 바로 이렇게 날아가지는 않을 거라고 봅니다. 이렇게 계속 매수를 좀 해 나가시고 종가에 원하는 흐름대로 잘 관리가 들어오는 형태면 비중을 확 늘리겠습니다. 그렇게 좀 할게요. 디피씨 지금 문자 갔나요?
형님들한테 문자 갔습니까? 아, 문자 아직 안 왔어요? 누가 들어오는 거야? 우리 해임들인가? 어, 잘, 아무튼 매집 잘 해보세요, 형님들. 어, 매집을 잘 하시고 오늘 장중 내내 매집입니다. 음, 디피씨는 거의 지금 확인이 돼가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런, 이런 흐름이 확인이 돼가는 거예요. 제가 한번 오늘, 어제 오늘 흐름을 잘 보시라 그랬잖아. 아마 주식 앞으로 투자하시는데 크게 도움이 되는 흐름이라서 제가 한번 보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끌고 들어오죠. 끌고 들어오죠. 끌고 들어오죠. 또 오늘 또 쉬다가 오후장에 또 살짝 끌고 들어올 가능성이 있어요. 아, 디피씨는 가격을 제가 정해서 문자 보내드린 게 아니에요. 형님들 제가 아까 제가 보낸 거 아니잖아요. 제 설명 방송 듣는 분들은 제 설명 위주로 들으세요. 아니, 계속 사라고. 제가 문자 제가 보낸 거 아니죠? 아까 오전에. 제 문자 안 보냅니다, 형님들. 직장인분들을 관리해 주시는 분들이 따로 있어요. 목표가 지정해 주시고 이원이 돼 있습니다, 팀이. 방송 듣는 분들은 제 얘기를 듣고 매매하시면 됩니다. 문자에 집착하지 마시고. 아시겠죠? 음, 디피씨는 제가 그려놓은 그림 예상대로 좀 가고 있잖아요. 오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아까 음봉이었잖아요. 그죠? 아침에는. 근데 제가 생각할 땐 이렇게 해서 요런 캔들이 나올 걸로 예상이 된다. 진짜 그런 캔들이 나오는지를 확인해 가면서 매매하자 했는데 출발하려고 하는 것 같아서 일단은 제가 선제적으로 힘들게 이때 방송을 한 거예요. 힘들 슬슬 시작하자. 그러니까 이제 직장인분들도 문자가 나간 거고, 어, 아마 문자가 어떻게 나간지 모르겠지만 칠천육백 원 뭐 이하 매수하라 이렇게 나간 것 같은데 직장인분들 이렇게 사겠죠. 우리 해임들은, 방송 듣는 분들은 어떻게 한다고요? 계속 사라고 오늘 계속 매집하시라고 그랬잖아. 음, 조금 올라와서 사도 되고 어차피 단가에 이렇게 맞춰지는 거니까. 키이스트도 좀 들어오고 있고 초록뱀도 조금 들어오려고 하고 있고. 방송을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항상 제가 하는 얘기가 우선입니다. 어, 제가 하는 얘기를 님들이 잘 듣고 거기에 맞춰서 매매를 진행하셔야 돼요. 제가 이 종목 승부 본다고 했지 뭐 찔끔 사라고 안 했죠. 어, 문자는 제가 보내는 게 아닙니다. 님들 다시 말씀드릴게요. 어, 기다리시죠? 그냥 관망입니다. 이제 종가 어떻게 만드는지 보고 봅시다. 판단합시다. 네, 어차피 우리 키이스트 있어서 음, 키이스트도 있고 수익 나면 좋은 거고, 얘는 오늘 뭐 시세 내는 종목이 아니에요. 오늘보다 내일이기 때문에 조금 타이밍이 빨리 들어오긴 하는데 오늘 웬만하면 갖고 오버할 생각입니다. 팔고 싶죠, 님들? 팔고 싶으시죠? 지금 많이 올랐으니까 오늘 시세만 보면 뭐 매도할 수 있죠. 어, 근데 제가 지금 이 종목을 오늘 하루 흐름만 보는 게 아닙니다. 지금 내일, 내일 모레 내일 모레 불피까지 생각하면서 지금 매매하는 거예요. 단타야 단기로만 보면은 뭐 이 정도 시세가 나와서 상당히 뭐 만족스러울 만큼의 수익이지만, 조금 크게 보면 이 자리를 지금 버텨내면 내일 더 큰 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 좀 그걸 감안해서 제가 보고 있는 겁니다. 지금 얘 때문에 뭐 다른 종목은 지금 제가 체크를 하지를 못하겠네요. 디피씨 하나 보는 것도 지금 음, 눈 빠져서 다른 종목은 종가에 어, 이따 보고 판단하겠습니다. 서서히 이제 올라올 것 같은데요. 서서히 다시 올려다 놓을 것 같습니다. 이제 한 이십 분 남았고 시간으로 잘 버텼어요. 팔 사람들 거의 다 판 것 같고, 그죠? 음, 매도할 사람들은 이제 많이 매도했을 거고, 한 팔천이백 원? 팔천이백 원짜리 정도까지 끌어다 놓으면 가장 좋을 것 같은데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 음, 팔천이백 원 정도까지만 종가까지 다시 해놔도 무지 좋아집니다. 음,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아서 조금 더 소화를 해주고 종가 부근에 움직이는 게 더 좋아요. 보여줘봐. 너네 힘 보여줘. 팔천삼백 원. 오케이. 신고가 좋았어. 종료했습니다. 야, 무슨 뭐 씨 경마 중계하는 것 같네. 자, 힘들. 아, 오늘 재밌었죠, 힘들? 어? 재밌었습니까? 어, 어저께 뭐 미리 예고해드렸던 거고, 이렇게만 매매가 되면 쉽죠, 그죠? 어, 제가 예고해드리고, 힘들이 마음에 준비하고 계시고, 매매하시고 이러면은 뭐. 자, 아무튼 오늘 디피씨 같은 경우는 오늘은 그냥 관망하죠. 오늘은 관망하고, 만약에 정말 끼가 있는 종목이면 오늘 금요일이기도 하기 때문에 종가에 이날 하려고 했던 거를 오늘 다시 재도전할, 그러니까 지난 수요일날 우리가 상당히 기분이 좋았잖아요. 그죠? 한 십 퍼센트가 올랐단 말이야. 근데 동시호가에 땅 빼버리고 기분을 완전히 잡쳐놓게 만들고 오전에 팔았다가 다시 재매수를 한 거 아닙니까? 이 자리에서. 그죠? 근데 일반인들은 다 팔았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요 하루 이틀의 흐름으로 인해서 물량이 상당히 가벼워지겠죠. 위로 올라올 때 어떤 저항 구간도 상당히 가벼워질 거고, 그런 의도를 가졌다라고 믿고 싶습니다. 어, 오늘 한번 흐름을 보면 알게 되겠죠. 어, 어저께 뭘 한 건지, 왜 저렇게 흔들어 댔는지. 브이아이 들어왔고요. 힘들 브이아이 들어왔습니다. 지금은 뭐 별로 안 떨리시죠? 여기서 음, 요때만큼의 스펙타클은 없으니까. 음, 자, 여기가 넘어간 거고요. 지금 보이는 자리가 뭐 한 요런 자리들이 보이는데 bts 관련해서 더 크게 갈 걸로는 보여집니다. 음, 굉장히 큰 시세들이 어, 만들어지는 것 같은데요. 근데 우리가 그 키스트 갖고 있잖아요. 음, 어차피 갖고 있는 종목도 있기 때문에, 어, bts 몰빵할 순 없고 또 수익 나오면은 잘 챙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디피씨를 올해 작년에도 들어가서 꽤 수익을 냈었고 올해도 음, 여러 차례 지금 들어가서 손실 본 적 없습니다. 그죠? 음, 디피씨 같은 경우는 이제 overshooting 구간 들어오는 거고요. 오늘 이 정도 만들어 냈으면 재수 좋으면 뭐 상한가 부분까지도 한번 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이 자리가 이제 보이는데 이런 자리까지도 한번 overshooting이 들어올 수 있다. 문스타가 이거 어디까지 갈 것 같냐? 저 몰라요. 다만 오늘 자까지 해서 overshooting 정도는 충분히 준비가 되고 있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거래량 보니까 아직 뭐 고점의 시그널이라고 보긴 좀 어려운데 어쨌든 장중에 추가 상승이 나오면은 이제 차익 관점에서 대응을 할 겁니다. 음. 아, 저 밥 먹었습니다. 저는 보통 식사를 거의 사무실에서 먹어요. 점심 때 나가서 안 먹습니다. 제가 방송을 안 할 때는 나가서 먹었는데 방송 작년 시월, 구월달, 구월달인가 그때 이후로는 거의 밖에 나간 적이 없어요. 자, 지금 문자 하나 보내드렸는데 자리 비우시는 직장인분들은 이제 지금부터 변동성 구간이기 때문에 뭐 무리할 수 없고 방송 보는 분들은 이제 흐름 보면서 적절하게 대응하시면 되고요. 직장인분들이야 식사하시다가 놓칠 수도 있으니까 이제 문자 미리 보냈습니다. 음. 아직 뭐 시세가 꺾이지 않았으니까. 자, 삼 분봉을 딱 틀어 놓으시고 양봉이 지속되면 계속 보유가 가능하고요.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해서 다 꺾여 내려오면 한번 끊어줘야 됩니다. 한 절반 정도는 또 끊어줘야 되고. <clears throat> 나는 올라오는 흐름 이용해서 수익 실현 청산하고 싶다. 지금부터 청산하시면 됩니다. 아직 시세가 끝났다 어쨌다 지금 얘기하기는 이른 단계이긴 한데 나는 이 정도 수주, 어, 수익에 만족한다면 매도를 하셔도 되고, 직장인분들은 뭐 장중 이런 흐름들을 체크 못하니까 이제 이 정도 올랐으면은 대략 안전한 구간이거든요, 현재까지는. 그러니까 매도를 할 수 있고, 이 이후에 뭐 시세가 더 나거나 뭐 변동성이 나오거나 이러면은 직장인들 대응이 어렵기 때문에 문자를 미리 보내드린 거예요. 음, 마무리 하시는 분들은 마무리 하시고 방송 보시는 분들은 차트 흐름 봐가면서 이렇게 보유기준선을 조금씩 올리세요. 더 갈 수 있습니다. 이거 보유기준선만 잘 잡아놓고 대응하시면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조금 더 붙이면 이렇게 좀 올리면 되죠. 디피씨는 거의 지금 <clears throat> 이틀 만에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 나온 거 아닙니까? 이틀 만에 한 이십 퍼센트 수익 나온 것 같은데 뭐 여기서 잡은 거니까 십칠 퍼센트 정도? 음. 힘들이 아무튼 간에 조급한 마음만 갖지 않고 스텝을 밟아간다 생각하시면은 올해 좋은 결과가 계속 있을 거예요. 지금 bts가 지나고 나면 후속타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한 종목들을 좀 연구를 하고 있고, 어, 아마 키스트가 마무리되면 제가 엔터섹터에서 한 종목을 더 할 거예요. 근데 그 종목들도 올해 하반기에, 어, 하반기가 아니죠. 올해 한 여름쯤, 음, 해서 굉장히 좋은 시세가 나올 걸로 예상이 됩니다.
아, 초록뱀은 아니고요. 초록뱀 비티에스잖아요. 초록뱀은 하반기까지 저도 관심 갖고 있는 종목이고, 보유기준선 이제 올리시면 되겠죠. 이렇게. 이거 안 끝났습니다. 직장인들은 제가 다시 설명드리면 어쩔 수 없기 때문에 제가 매도 문자를 미리 보내드리는 거고, 방송 보시는 분들은 이렇게 올려가면서 대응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제 올, 조금씩 더 올려. 이 차 브이아이 가격이 또 있으니까 그 자리까지도 붙이면 오늘 상한가도 도전 가능해요. 기본적으로 구천이백오십 원짜리인데 그 자리를 도전하는지 구천 원 왔거든요. 음, 지금부터는 모릅니다. 힘들. 보유기준선을 딱 요 자리에서 이제 지켜주시면 됩니다. 요 전후에만 이제 딱 버티면 요 위에는 안 먹었다 치고 대응하시면 돼. 이게 어렵나요? 보유기준 설정하는 게 어려운 게 아닙니다. 시세가 끝날 때까지 보유할 수 있어요. 근데 다만 이제 overshooting이 들어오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전에는 출발 단계에선 제가 뭐 보유기준선 같은 거 설정 안 하고 그냥 지켜봤잖아요. 그런 자리는 그냥 빠져도 뭐 오히려 매수 관점이고 막 이렇게 했잖아. 지금은 이제 overshooting 구간이기 때문에 마냥 주식을 보유한다 생각하시면 안 돼. 언제든지 팔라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 언제든지 주식을 팔라고 매도 버튼을 준비하고 이제 그런 단계로 온 거예요. 자, 더 가죠. 구천이백오십 원이 신고가인데요. 그 자리에 오늘 노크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구천이백오십 원짜리 너, 넘어가면 이제 보유기준 이렇게 올리시면 되고요. 자, 계속해서 거래가 들어오고 있다는 거는 거의 미친 듯이 지금 매수를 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아직 시세가 안 끝났다. 자, 들어오죠. 구천이백 원 들어옵니다. 자, 보유기준 올립니다. 구천이백이십 원이죠. 구천이백오십 원이 신고가고요. 자, 신고가 났습니다, 지금. 자, 신고가 났고요. 이제부터 모르야, 몰라, 이제 신고가예요. 역사적 신고가 칩니다, 지금. 음, 여기서 시세를 마무리할지 아니면 오늘 더 세게 붙여가지고 사고를 칠지 어떻게 한다 우리는 모르기 때문에 보면서 이탈되는지 여부만 확인해 가면서 대응하면 됩니다. 보유에서 조금 더 올릴게요. 이런 식으로 매도 버튼을 준비하고 있어야 됩니다. 지금은 음, 가만히 이제 편안하게 보는 자리는 아니고요. 음, 자, 더 갑니다. 어, 또 올려. 이 차 브이아이 가격 구천오백이십 원이죠. 구천오백이십 원. 그냥 가네요. 오케이. 이 차 브이아이까지. 자, 형님들 이제 알아서 해. 됐죠? 어, 상한가 가면 내일까지 시세 나는 거고요. 어. 자, 박수 한번 치시죠. 형님들 박수 한번 치시죠. 이거는 조금 점심시간이긴 하지만 음. 형님들 제가 승부, 응? 승부 말씀드렸던 거잖아. 그죠? 단기 승부 한번 해보시라. 음, 걸린 겁니다. 덕분에 디피씨 덕분에 우리 주력주가 <laughs> 신고가가 납니다. 님들 이게 더 박수예요, 사실은. 그렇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디피씨는 디피씨고, 음, 우리 키이스트가 사고 치는 거니까.
디피씨가 상한가를 가주면 뭐 키이스트가 좀 더 갈 거고, 디피씨가 이제 이걸 좀 나눠서 볼까요? 음. 이제 디피씨가 상한가를 가주면 더 갈 거고, 현재는 두 종목이 지금 bts 관련해서는 가장 크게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어, 이제 바른손 이엔에이 기생충 관련주가 급락을 했기 때문에 다음 주에 움직일 수 있는 섹터는 방탄소년단입니다. 힘들.